안녕하십니까, 박사호입니다. 독일의 Unser Mitteleuropa라는 매체가 있습니다. 여기에 흥미로운 분석기사가 실렸습니다. 우크라이나 분쟁 이후 러시아의 여러 강경파들이 잇따라 암살당했는데 그 배경과 의도를 설명하는 기사입니다. 러시아의 매파 논객들을 살해하는 방식으로 기를 꺾어 우크라이나가 의도하는 바대로 전쟁을 종식시키려 한다는 논지를 펴고 있습니다. Unser Mitteleuropa는 여러 사례를 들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로 2023년 4월 2일 폭발물로 살해된 전쟁 블로거 블라들렌 타타르스키 사건을 들고 있습니다. 50만 명이 넘는 팔로워를 거느린 그를 살해한 배후로 Unser Mitteleuropa는 우크라이나 정보국을 들었습니다. 40세인 블라들렌은 텔레그램 등에서 늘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했으며 그는 러시아 군사작전의 열렬한 지지자였고 그의 관점에서 볼 때 너무 느슨한 러시아의 군사작전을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Unser Mitteleuropa는 이 사건 같은 정치적 암살이 전쟁 지지자들을 제거하기 위한 일련의 사건들 중 하나일 뿐이라는 얘기가 유럽의 정보기관에서 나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모스크바와 키예프 간의 휴전을 이끌어내려는 계획의 일환이라고도 했습니다. 또 이런 계획은 우크라이나 정보국과 영미권 정보동맹인 Five Eyes가 추진하는 것으로 알려졌다고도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우크라이나 정보국은 키예프를 동정하는 러시아의 관리와도 내통하고 있다고 Unser Mitteleuropa는 주장했습니다. 이 매체는 또 다른 정치적 암살 사건으로 2022년 8월 모스크바 외곽에서 발생한 다리아 두기나 사건도 들었습니다. 알렉산드르 두긴의 딸 두기나 역시 전쟁에서 러시아의 승리를 촉구한 인사였습니다. 그리고 2023년 2월 4일 루간스크 공화국의 러시아 통제 지역에서 살해당한 전쟁 블로거 이고르 망구셰프도 비슷한 사례로 들었습니다. 5만 명의 텔레그램 구독자 채널을 보유하고 있는 망구셰프도 우크라이나가 온갖 전쟁 범죄를 저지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러시아군의 작전이 너무 온건하다고 비판했습니다. Unser Mitteleuropa는 또 미수에 그친 암살 시도도 거론했습니다. 러시아의 강경 매체인 짜르그라드의 자금을 지원하는 인사 콘스탄틴 말로페예프에 대한 차량 폭탄 암살 미수 사건입니다. 또 지난해 4월 러시아 경찰은 100만 팔로워를 보유한 TV 프로그램 진행자 블라디미르 솔로비오프를 암살하려는 네오나치 그룹을 체포한 적도 있습니다. Unser Mitteleuropa는 앞서 열거한 사례는 공통점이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모두가 전쟁 강경파로 추후 휴전 논의가 나올 경우 가장 거세게 반대할 만한 인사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크라이나와 서방 입장에서 보면 이들을 제거해야만 춘계 공세를 성공적으로 수행한 뒤 모스크바의 휴전을 제시해 수락하도록 만들기가 쉽다는 분석입니다. Unser Mitteleuropa는 또 Five Eyes가 메신저, 위치 서비스 액세스를 포함해 특정인의 개인정보나 모바일 장치의 흔적 등을 우크라이나에 제공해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보가 유출되거나 뭐가 잘못되면 서방 측은 개입하지 않았다고 오리발을 내밀고 모든 책임을 우크라이나에 돌릴 준비가 되어 있다고 이 매체는 분석했습니다. 또 2022년 2월 서방이 자산을 동결한 러시아의 지도층 일부도 나중에 자산을 돌려받으려는 생각으로 이 네트워크에 협력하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